야, 론도면 론도. 우선은 스타디움 주변 내려서 파밍하자. 얘는 여기 내리는구나. 잠깐만, 저쪽으로 내리는 거면 해볼만 하겠는걸? 잘 걸렸다, 요 녀석들. 보다 혼을 내줘야지. 탕! 한 명 이제 어딘가 있을 건데. 아유, 좀 가만히 좀 있어줄래? 한 번만? 하, 에라이 조든 바로 잡으러 가 그냥. 제가 볼 때는요, 제 정도면 베린이야. 개피다. 이거 개필 때 푸시해야 돼. Good. 스타디움에 사람 있네. 킬이 떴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2명 정도 있다라고 생각해야 될 듯? 스타디움 쪽에. 오, 나이스인데 비상호출이 나왔네. 자, 잡으러 갈까요 이제? 자, 스타디움 let's go. 뭐야, 59번 킬인가? 저 있다. Good. 한 명 어디지? 저쪽을 쐈다라는 거는 저쪽 어딘가 있단 얘긴데. 그냥 파밍하고 빠질까? 시체 먹은 거? 예, 시체 먹고 빠질게요 그냥. 너무 찾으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. 이게 쏠 데가 어디지? 예각에서 쏠 데가 없는데? 희한하네. 뭐라고, 무대 뒤에 한 명 있었다고요? 발소리. 와, 진짜 있네. 하지만 나는 갈 거라는 거. <laughs> 나는 간다. 잘 있어라. 수고링? 네, 저 사람이랑 나중에 1대1로 만나면 어떻게 되나요? 저 사람이요? 그러면은 제가 이제 잡아야죠. 아, 저 1대1 자신 있거든요. 돌산이 여기 하나 있긴 한데, 돌산? 왜 이거 돌산이, 아, 참 진짜 쉽지가 않아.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. 일단 사람 없습니다. 산에.
야, 벌써 누가 쏜다 이거. <laughs> 빡셀지도? 아, 근데 누가 쐈지? 뭐야? 어? 제가 왠지 이쪽으로 올 수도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걸? 야, 모르는 척 하자. 모르는 척, 모르는 척, 모르는 척. 아씨, 내 연기가 <laughs> 들통나버렸네 이거. <laughs> 까비. 아씨, 이쪽으로 오게 만들려고 그랬는데 까비. 야, 모르는 척, 모르는 척. 연기해, 연기. 연기해. 아이씨, 그냥 잡자 그냥. <laughs> 그냥 잡아. 어디로 가야 될지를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. 와, 잡혔네. 와, 링스로 양용이 잡았어. 소름. 이제 선택의 순간 가긴 해야 되는데 모르겠다. 일단 가자. 출발. 어디로 가야 되나? 양용한테 가면은 개같이 말할 것 같고. 자, 목표물이 생겼습니다. 이쪽으로 가야겠지요? 빤스런 빤스런 <laughs> 게이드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방탄차 게이드. 개고생 좀 하세요. 오케이, 자리 나쁘지 않아요. 뭐라고요? 금괴가 있다고요? 아, 그러네. 이 사람도 도둑이었네. 금고에서 금괴 털었네. 아, 네, 새 차 필요한데 새 차로 갈아탈까? 저기 자동차 있거든요? 저거 훔쳐올까? 저걸로? 저걸로 훔쳐오자. 이거 차 너무 낡았어 지금. 새 걸로 훔쳐올게요. 어? 얘 아까 걘데? <laughs> 얘 아까 걔잖아. 아이고 저런. 아까 그분이신데 저런. 차도 뺏기고 목숨도 뺏기고 저런. Good.
Good. <laughs> Good. 뭐야, 양용이가 두 대야? 아, 잠깐만, 이러면 곤란한걸? 양용이 하나 조져놔야 돼. 양용이 하나 조져놨고, 이거는 긴급 원패탄으로 터트리자. 빤스런. 어? 죽었는데? 자, 1대1입니다. 어디로 갔을까? 아, 이거 찾는 게 쉽지가 않네. 저기 있는 게 아니야? 안에서 지? 안에서 지? 안에서 지? 와, 개고수인데? 와, 개고수임? Good! 아, 체크! Nice, nice! <laughs> Nice입니다. 와, 쫄랐다, 쫄랐다. Very good!
거봐요, 치킨 드시잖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예, 예, 예. 자, 이번에는 그 차 도둑을 잡았던 장면이죠?
<laughs> 예, 눈 뜨고 코 베었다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장면. 저런, 하필 또 서클이 또 잠겼어. <laughs> 네. 근데 어떻게 살아서 돌아온 거야? 아, 여기에 버스가 있었네. 버스를 구해서 어찌어찌 in circle 어찌어찌 자리를 잡았는데, 지금 내가 볼 때는 얘가 나라고 생각한 거 아니야? <laughs> 네가 감히 내 차를 훔쳐? 너는 내가 복수한다 했던 거 아닐까? <laughs> 너가 아까 그 녀석? 예. 아, 여기서 부딪히고. 아이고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얘는 여기서 죽었네. 내가 잡은 게 아니었구나. 아, 난 엄한 사람 잡았네. <laughs> 예. 아, 얘가 차주인인데 엄한 사람 잡고서 내가 차주인 잡았다라고 신나고 있었네. 아, 그런 거구나. 아, 이런 오해를 제가 사람을 잘못 봤군요. 저런.
나는 유튜버 안내메시지. 수많은 미션을 받지만 결과는 늘 억까. 하지만 괜찮아, 모두 극복해. 결국엔 1등 치킨. 여러분들의 시청과 좋아요가 날 강하게 만들어. 하루하루 도전하지만.